저는 회사를 다니며 부업으로 쇼핑몰 창업을 하였고 첫 달 천삼백만 원 정도의 매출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점차 증가하여 사 개월 만에 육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퇴사하였습니다. 팔 개월째인 지금은 직원들과 함께 팔천만 원 정도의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저는 불과 칠 개월 전 유튜브를 통해 위탁 판매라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고 이런 시스템으로 창업을 할 수 있다는 것에 엄청난 희망을 품고 다른 영상들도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댓글들을 보니 레드오션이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젠 안된다, 늦었다, 부정적인 말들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그 댓글들은 일 년 전, 이 년 전 댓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당시 정말 간절했기 때문에 집요하게 파고들어 첫 달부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고 그게 동기부여가 되어 점점 더 열심히 하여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여러분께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주변 친구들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퇴사를 하고 돈을 버니까 주위 친구들이 하나둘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저는 그래 너도 해봐, 알려줄게. 사실 제가 크게 알려준 것은 없습니다. 유튜브 영상 몇 개 추천해주고 피드백 살짝 해준 게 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제 말을 듣고 시작한 세 명의 친구들 모두 빠르게 월 매출 천만 원 가까이를 달성한 것이었습니다. 제 친구들이 굉장히 똑똑하고 그런 친구들이 아닙니다. 평범한 그 친구들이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라는 사람이 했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말하는 게 아닌 평소 자주 만나고 자주 놀던 제가 했기 때문에 자기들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유튜브에 정보는 널렸고 방법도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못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부정적인 생각들과 불확실성 때문에 실천하지 못하고 집요하게 파고들지 못하고 쉽게 포기해버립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목표로 했던 유튜버가 되어 제가 지나온 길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의 장벽을 무너뜨려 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제가 느끼고 있는 것들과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방법들은 초보자분들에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평생 소비자로 살아왔기 때문에 판매자의 관점으로 변화하는데 시간과 경험이 필요할 뿐더러 실행력을 늘려가는 과정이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저도 입문했을 당시 여러분과 똑같은 마음으로 샘플 하나 구매하는 것도 돈이 아깝고 광고도 어려워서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쿠팡에서 광고 없이 큰 매출을 만들었던 방법을 소개하여 초보자분들의 물꼬를 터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장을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요가 일정한 시장. 두 번째, 수요가 주기적으로 증감하는 시장. 여기서 여러분은 일단 두 번째 시장을 찾아야 됩니다. 시즌성 키워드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계절의 변화와 명절 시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음주머니 같은 경우 여름에 수요가 급증하고 한복과 같이 명절에 사용하는 제품들은 명절에 수요가 급증합니다. 귀마개, 장갑, 핫팩 같은 겨울철 용품들은 겨울에 수요가 급증합니다. 이런 시즌성 키워드에서도 저는 과일, 특히 제철 과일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제철 식품의 경우 해당 철에 공급이 많이 되고 동시에 수요도 급증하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에 제철 과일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즌성 시장을 찾았다면 상품을 소싱하는 방법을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글에 땡땡 도매라고 검색을 해서 도매 사이트에서 소싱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첫 번째 영상에 다뤘던 내용인데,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중에 위탁 셀러가 아닌 농장 혹은 제조업체가 운영하는 스토어를 찾습니다. 특히 나이 있으신 대표님들이 오프라인에서 주력으로 판매를 하고 온라인에선 판매를 잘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적은 스토어들을 골라서 찾다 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카톡방입니다. 공급업체와 위탁 셀러들이 모여있는 카톡방을 활용하시면 여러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농산물 관련 단톡방에 들어가 계시면 제철 시즌이 되면 제철 과일이나 음식을 공급한다는 내용의 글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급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도 됩니다. 위탁 판매자를 구하는 글들이 주기적으로 올라오며 이런 식으로 사진까지 주는 업체가 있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데도 용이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본주의 가이드입니다. 제가 위탁 판매를 시작한 작년부터 블로그에 일기를 꾸준히 써왔는데 작년 십이월에 쓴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은 제가 처음 위탁 판매를 시작하면서 올린 상품인 농산물과 잘 알지도 못하는 이 농산물로 어떻게 일주일도 안 돼서 매출을 발생시켰는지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따라서 해보시겠다는 이웃분들의 댓글과 메일이 꾸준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걱정이 조금씩 생겼습니다. 저는 지금 이 방식으로 농산물을 판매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인데 시간이 너무 지나서 지금은 잘 안 되면 어떡하지? 구 개월 전에 했던 방법이라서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얼마 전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 직접 다시 해봐야겠다. 일단 이 글을 쓰게 된 배경은 이때 당시 제가 위탁 판매를 처음 시작하면서 유튜브에 있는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영상들을 볼 때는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기는데 실제로 딱 하려니까 막막해서 일단 네이버 카테고리 베스트에 있는 아무 상품이나 등록해보자 라고 생각하고 시작한 게 농산물입니다. 이렇게 처음으로 찾은 상품이 무화과였고 이 무화과와 관련된 키워드들을 모두 찾았습니다. 이 키워드들을 모아서 상품명과 검색 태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작권이 없는 이미지를 사용해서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를 만들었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이렇게 등록을 했고 등록하고 일주일도 안 되어서 하루에 순수익으로 약 만 원 정도 벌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작년 십이월에 블로그에 썼던 그 방법 똑같이 농산물을 한 달 동안 판매해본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 기간은 약 사 주 동안 진행했습니다. 일단 상품명에서 품목을 제외한 부분은 가린 점 양해 바랍니다. 첫 번째 계정의 판매 결과입니다. 두 번째 계정의 판매 결과입니다. 이 계정의 경우 다른 품목도 같이 팔고 있어서 농산물을 제외하고 지운 점 양해 바랍니다.
이렇게 한 달 동안 판매된 일 번 계정의 매출은 삼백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이 번 계정의 매출은 백팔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배송비를 제외한 총 매출은 사백팔십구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쿠팡 매출을 보게 되면 배송비가 제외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오백만 원이 넘는 매출이 만들어진 겁니다. 순수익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진율이 다 달라서 평균을 계산해보니 대략 십육 퍼센트 정도가 되고, 배송비가 포함된 매출로 순수익을 계산해보니 세전 팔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한 달 동안 팔십만 원을 벌었으니 확실히 이전보다 잘 팔긴 했습니다. 오늘의 남은 주제 세 가지는, 첫 번째는 어떻게 평소에 알지 못하는 상품들을 찾았나, 두 번째 소싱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농산물을 내가 판매를 해도 되나, 필요한 서류 등이 있을까. 제가 이번에 판매한 상품들을 보면 저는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먹어본 적도 없는 상품들이 대부분입니다. 어떻게 찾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데이터랩 쇼핑 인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분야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카테고리를 네 개 다 입력하시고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네 개의 카테고리까지 다 지정하게 된다면 조금 더 안쪽까지 들어가서 다양한 키워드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가서 오른쪽에 있는 탑 오백 부분이 나옵니다. 이곳에서 판매할 상품과 연관 키워드를 찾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상품 등록할 때 찾았던 두릅과 곰취라는 키워드입니다. 추가로 연관 키워드는 쿠팡에 있는 연관 키워드들도 많이 활용했습니다. 예시로 두릅을 스마트 스토어에 검색을 해보면 일 킬로그램에 일만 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쿠팡에 가보시면 이렇게 제품 사진만 있는 썸네일과 무게에 따라 다르지만 조금 더 높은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하실 것 같은 질문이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만드냐입니다. 제가 이번 테스트를 하면서 판매했던 상품들 중 가장 매출이 높았던 상품의 상세 페이지와 썸네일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색 감자라는 상품입니다. 이렇게 썸네일을 만들었었습니다. 사진은 저작권이 없는 무료 사이트에서 다운받았습니다. 상품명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 아래 상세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우선 썸네일에 있던 사진은 그대로 갖다 붙였고, 제가 찍지 않은 픽사베이라는 사이트에 있던 저작권이 없는 사진을 다운받아서 그 아래 추가로 넣습니다. 농장에서 보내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아래 미리캠퍼스라는 사이트에서 이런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꿀팁은 상품 등록 시 옵션을 걸어서 옵션별로 다른 썸네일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 삼 킬로그램를 클릭해서 보면 약간 다른 썸네일로 바뀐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옵션으로 다른 썸네일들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소싱 방법으로 넘어가 보면, 소싱 방법 첫 번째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제가 올린 첫 영상 이 분 칠 초 정도부터 보시면 됩니다. 이 방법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과 유사하면서 조금 더 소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전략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일반적으로 전화나 메일을 통해 소싱하는 그런 과정 없이 판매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이전에 판매했었던 전자책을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판매할 때 그 안에 담겠습니다.
네, 팔아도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과 통신판매업 이 두 가지 서류만 발급받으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부분의 종류, 일반 식품, 의류, 생활용품, 화장품, 농산물 등 일반적인 카테고리는 이 두 가지 서류만 있으면 판매하셔도 됩니다. 상세 페이지를 이렇게 달랑 사진 두 장으로 만들어도 팔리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많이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카테고리, 어떤 키워드의 물건을 판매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판매를 하는지에 따라 상세 페이지의 중요한 부분들, 예를 들어서 제품의 기능, 후기, 가격, 디자인 등과 같이 중점을 두어야 하는 요소들이 달라집니다. 그러다 보니 상세 페이지의 모습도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커피 믹스를 사신다고 할 때 상세 페이지를 보고 아, 이건 이 맛이구나, 이 안에 든 성분은 이렇구나 라고 고민하고 사시나요? 그냥 제일 싸 보이는 거 클릭해서 곧바로 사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그럼 제품 누끼 사진 하나만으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도 팔립니다. 이번에 올린 농산물은 어떨까요? 농산물의 경우 연관 검색어가 풍부합니다. 다양한 검색어를 통해 구매한다는 점, 경쟁사들의 썸네일이 거의 대부분 비슷한 점, 썸네일에서 정보 전달이 명확하지 않은 점, 대부분의 구매자들이 오십 대에서 육십 대라는 점, 이런 모든 부분들을 고려해 봤을 때 상세 페이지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추가로 며칠 전에 블로그에 상세 페이지 무료로 만드는 방법 네 가지에 관한 내용을 포스팅해놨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